알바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다고 나 댓글에서 많이 봤는데, 저는 카페 차리고 싶어요. 나중에 진짜. 나중에 은퇴하면은 나 진짜 카페 차려야겠다. 알바한다고요? 알바는 음, 진짜 딱 한 명만 뽑을 거예요. 왜냐면 그렇게 큰 카페가 아니고 아니어서 제가 예상 구상하는 그 카페는 굳이 서울이 아니어도 되고 그냥 엄청 되게 따뜻한 분위기의 그런 카페면 좋겠다. 그리고 카페에서 하나하나 이제 제가 직접 다 내리는, 그래서 좌석이 많이 없을 거예요. 왜냐면은 내가 다 내려줘야 하니, 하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오시면 안 되거든. 한 번 할 때마다 이제 원두 이렇게 덜어가지고 내리면 더 맛있지 않을까. 그리고 이 커피 내리는 방법이 진짜 다양하거든요. 엔진만 받자고? 아, 손님을, 아, 손님을 엔진만 받자고? 그래도 돼요. 근데 그런 목적이 아니어서. 뭔지 알죠? 손님은 네, 안 받아도 된단 마인드. <laughs> 그럼 엔진만 받아야겠다. 치즈케이크? 아, 그런 거, 그런 거 좀 있어야죠. 뭐 디저트 같은 거. 티라미슈 놔야지. 티라미슈 무조건 놔야지. 스콘도 팔아달라고? 스콘도 팔고. 까놀레도. 까놀레 맛있던데. 쌍화탕 없냐고요? 쌍화탕이요? 쌍화탕은 없어요. 딱 바닐라 라떼랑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만 있어요. 바닐라 라떼는 내가 좋아해서 있고, 그 세 가지 음료만 있습니다. 물! 그거랑 물. 나머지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무슨 카페인지 알겠죠, 진짜. 커피만 파는. 그리고 케이크도 뭐 하루에 하나 막 두 개씩밖에 없어. 조각 케이크 두 개, 빵 뭐 한 종류 하나당 다섯 개씩. 그래서 네, 알바가 그렇게 많이 한 명이면 될 것 같아요. 아, 공평하게 예- 예지가 한다고? 예지는 그런 거 안 하지. 예지가 제 밑에서 일을 안 하죠. <laughs> 인정, 인정? <laughs> 알바생 뽑는 기준 뭐냐고요? 일단은 아, 엔진분들한테 잘해줘야 되니까 좀 치-, 되게 친절하고 너무 어리버리해도 좀 안 되고, 나 같으면 안 돼요. 나랑은 좀 반대인 사람?
빠리빠릿하고 좀. 네. <laughs> 그거면 될 것 같은데. 뭐 나머지는 다 배우면 되는 거니까. 나처럼 어리버리만 안 하면 되네. 아, 누가 내 얘기라고. 아, 엔진. 근데 엔진을 알바로 뽑으면은 내가 너무 그러면 시키면 좀 그렇잖아요. 엔진한테는 맛있는 커피를 다 줘야지. 월급 얼마냐? <laughs> 너무 구체적한 거 아니야? 월급? 월급 많이 줘야지. 물론 커피는 내가 다 만들긴 하는데. 벌써 근데 뭐 내일 차리는 줄 알아, 알겠어. 근데 잘 차리고 싶긴 해요, 진짜. 은퇴하지 말라고요? 아니, 그러니까 은퇴 안 하는데 은퇴 뭐 칠십 살에 하는 거 아니었어요? 우리? 칠십 살에 하면은 그때 하, 하겠다. 그때까지 진짜 엔진하고 재밌게 지내면 진짜 거의 평생을 함께 하는 건데. 백 살까지 하자고. 그럽시다.